안녕하십니까. 6월 5일 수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핀비즈닷컴 통해서 미국 시장 오늘 어떻게 마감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장 후반에 상승세가 더 이어지는 모습이 나왔죠. 이 장중, 특히 장 초반에 이제 변동성이 좀 나온 후에 5장에 올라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 0.36% 올랐고요. 나스닥 지수 0.17%, 그리고 S&P 500 지수 0.15 강보합선으로 마감했습니다만 이 차트상으로는 몸통이 있는 양봉으로 마감을 좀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S&P 500 맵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여전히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1.25% 상승 마감했죠. 1164.37달러, 엔비디아 일정. 이번 주, 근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액면 분할 10분의 1 된 채 거래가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0.62% 올랐고요. 애플 강보합, 구글. 일단 Mag Seven 종목군들, 빅테크 종목군들은 상승을 했죠. 다만 테슬라는 지금 주주투표를 앞두고 계속 좀 혼조 양상, 횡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반도체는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외에는 대부분 좀 약세를 보였죠. AMD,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비롯해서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국내 이 반도체, 특히 이제 삼성전자는 어제 시간외에서 2% 넘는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많은 보도가 나왔습니다만 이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가 삼성전자의 HBM도 지금 퀄리티 테스트를 하고 있다, 발언을 좀 했죠. 조금 뒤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유가 이틀째 빠지면서 에너지 관련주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은 소비재 관련주들 상승세가 좀 나왔습니다. 미국 시장도 이 S&P 500 맵을 보게 되면 다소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엔비디아의 독주가 계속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미국 증시는 이제 경제지표, 이른바 구인 이직 보고서인 졸트에 의하면 4월 구인 건수가 3월에 비해서 줄어들었죠. 이렇게 이만큼 3월에는 835만 5천 건이었는데 이제 805만 9천 건으로 줄어들면서 고용시장이 좀 둔화되는 거 아니냐. 이에 따라서 국채금리가 이틀째 하락했습니다. 4.33까지 하락했죠.
아울러서 이제 오페크 플러스 올해 감산을 좀 완화하겠다는 소식에 국제유가는 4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은 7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코스피 100 야간 선물 지수는 2.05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365.35포인트를 했고요. 자, 원달러 환율 NDF에서는 어제 우리 시장은 1376원으로 끝났죠. 근데 오늘 소폭 좀 하락했습니다. 1373원. 네, 코스피 야간 선물도 좀 올랐고 원달러 환율도 조금 어제 대비해서는 좀 내린 모습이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지난주에 4.56 넘어서면서 시장 좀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만은 지금 4.33으로 좀 내려앉았습니다. 국제유가 73.16달러 기록하고 있고요. 반도체 ETF 혼조세죠. 자, 좀 전에 봤습니다만 엔비디아 1.25% 상승했으나 다른 반도체주는 좀 주춤한 모습이었죠. 그러나 오늘 시간을 좀 바꿔서 순서를 바꿔서 시간의 상승률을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2.39% 77,100원 끝났습니다. 어제 이제 종가는 75,300원으로 끝났었죠. 한미반도체 올랐고요. 네, 쭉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value chain들이 올랐음을 좀 볼 수 있겠는데, 네, 코스닥도 한번 보시죠. 코스닥도 뭐 상승률 큰 거 보게 되면 여기 안 나옵니다만은, 네, 밑단에 보게 되면 네, PSK 홀딩스랄지, 그 다음에 이제 이오테크닉스랄지, 뭐 그러한 종목군들, 이오테크닉스랄지, 삼성전자 value chain들의 상승세가 좀 양호하게 좀 나왔습니다. 하나마이크론도 3.53% 올랐고요. 네. 쭉 올랐죠. 그러니까 뭐 많이 오른 것도 있습니다만 주요 좀 눈에 띄는 종목군들이 이렇게 올라 있음을 시간에서 알 수가 있죠. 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요 소식입니다. 네, 블룸버그에서도 엔비디아가 여전히 삼성전자의 High Bandwidth Memory HBM 칩에 대한 인증 프로세스를 계속 좀 진행 중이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소식에 의해서 강한 흐름 보였는데, 참고로 이제 제가 젠슨황을 약간 쳐봤습니다. 이렇게 시황에다가 어제 오후에 이제 이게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다 이 젠슨황을 한번 치게 되면 관련 기사가 쭉 뜹니다. 젠슨황, 네, 조금 전에 친 내용과 좀 약간 다른군요. 아, 이게 SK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잠시만요.
자, 시간 관계상 제가 캡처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젠슨황을 한번 쳐봤죠. 또한 젠슨황, 엔비디아, 삼성 HBM 공급 받을 것, 엔비디아용 삼성 HBM 인증 프로세스를 프로세스 중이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네, still working on 쭉 여기까지 돼요. 네, 그대로죠. 젠슨황, 삼성전자, 엔비디아 HBM 테스트 실패한 적 없어. 지난주에 이제 삼성전자 노이즈, 이 노이즈 때문에 하락한 건데 젠슨황이 반박을 했죠. 그러면 삼성전자 주가는 원위치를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네, 요러한데, 네, 요러한데, 요러한데 이제 올라서야 되는 거죠. 네, 회복을 해줘야겠죠. 어제 종가는 75,300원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회복을 해주는, 네, 그런 모습. 어제 이제 시간을 다니까 77,000원을 넘어섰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 때 차트상 물론 뭐 아직 갈 일은 멀습니다만 기술적으로 보기 쉽게라도 200일 이동평균선에 왔을 때 항상 삼성전자는 반등을 좀 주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이긴 합니다만 삼성전자 파운드리 포럼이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고, 그다음에 7월에 이제 갤럭시 또 이제 뭡니까? 갤럭시 폴드 등 해서 또 갤럭시 링이랄지 이런 이제 공개 행사가 있지 않습니까? 파리 올림픽 앞서 말이죠. 그런 이벤트도 좀 있다는 거죠. 여하튼간에 삼성전자 관련해서 젠슨황이 삼성의 HBM 인증 절차 진행 중이고 테스트 실패한 적이 없다. 네, 이 소식을 좀 보이면서 시간에 단일가에서 삼성전자 상승, 그 다음에 삼성전자 value chain의 상승이 오늘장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우리는 현충일로 좀 휴장을 앞두고 있죠. 그 다음 보게 되면 이제 수급은 어제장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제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도 속에 영일만 석유, 네, 영일만 친구야, 네, 노래가 생각나는데 영일만 석유가스 관련주의 변동성이 심화되는 모습이죠. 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장중에 근 상한가 언저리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는 플러스 1.8%로 아주 긴 윗꼬리를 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석유유전 관련주 어제도 뭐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그냥 묻지마 테마식으로 주가 급등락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좀 주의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한국가스공사 주가로만 보게 되면 약간 이 테마가 좀 식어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선별적으로 오늘도 어떤 종목은 좀 오를 수도 있겠지만 어제보다는 이제 강도가 좀 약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근데 일정상 이 영일만 앞 석유가스전 매장량을 물리 탐사한 미국 업체의 한 관계자가 오늘 방한한다고 그러죠. 오늘 뭐 한국 석유공사랄지 정부 관계자들과의 미팅이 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뭐 그런 소식에 의해서 또 오늘도 변동성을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제 뚜렷한 종목군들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알테오젠, 5월 MSCI 리뷰, 5월 MSCI 이제 편입된 알테오젠이 이제 무려 17%나 급등을 했죠. 일단 이제 머크가 알테오젠 기술을 가지고 진행하는 또 다른 임상 3상에 대한 관심이 좀 증가되면서 이 SC 제형 기반의 피하주사 제형의, 그러니까 피하주사 SC 제형이 이제 다시 또 부각되면서 알테오젠 주가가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뭐 자세한 내용은 아스코에서 이제 머크의 임상개발 담당자가 기존 정맥주사 제형으로 획득한 적응증들에 대해서 피하주사 제형으로 일일이 다시 임상할 필요가 없다고 답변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했다. 뭐 이런 소식 좀 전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스코 참여 기업들도 오르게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까지 그 연속성이 좀 이어질지는 뭐 체크를 좀 해봐야 할 것 같고요. 기타 이제 종목 뉴스로는 이제 SK 주가가 최근 올랐다가 어제는 한 7% 하락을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있지만은 이 한국 기업 거버넌스 포럼이 SK 이사회를 대상으로 자사주 전량인 지분 25% 소각 요청하는 공개 서한을 발송했다. 뭐 이런 소식이, 그러니까 이제 밸류업이 진심이면 25% 자사주를 전량 소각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7% 넘게 하락했고, 기타 이제 SM 같은 경우는 소속 가수 관련 루머가 나돌면서 또 크게 하락을 했죠. 여전히 좀 변동성이 좀 잦은 증시인데, 일단 오늘장은 어제 젠슨황의 삼성전자 HBM 테스트 여전히 진행 중, 실패한 적 없다. 이 소식이 상당 부분 주식시장에 좀 영향을 좀 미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타 이제 나머지는 뭐 간략하게 여기서 한번 볼까요? 어제장에서 이제 외국인 기관 순매매 종목분들이 어떤 게 있냐 이렇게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어제 외국인은 HD 현대일렉트릭, SK 하이닉스, 한미반도체를 순매수했죠. 기관은 셀트리온. 자, 코스닥 시장에서는 알테오젠을 외국인이 1113억치 순매수했네요. 그 다음에 기관도 어제 265억치 순매수를 했고, 이 삼성전자, 삼성전자 보면 이렇습니다. 하루 또 외국인들 순매수 보이고 어제는 조금 팔았죠. 근데 오늘 이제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어떤 행태를 볼 것인가, 그 부분 좀 체크를 하시라 말씀드렸고, 오늘 일정은 이제 이런 일정이 있습니다. 6월 5일 인텔 인공지능 서밋, 라메디텍 공모 청약 이런 게 있고요. 내일은 휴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